이거는 주유소 사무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에 아까 빛을 막아놨던 방 쪽으로.
음, 네. 그 지하, 그 지하실에는 파운데이션.
이쪽에 아까 열려있던 창문 쪽, 닫혀있던 창문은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. 이쪽이 아까 안쪽에서 선이 나간 위치입니다. 그래서 쭉 따라가 보면 하단 아래에 근데
이게 송유관 연결선이고,
여기 선이 아까 안쪽에 있는 게 쭉 연결돼서 나오고 있고, 이게 쭉 연결돼서 안쪽으로, 이거는 송유관에서 도유한 기름이 이송되는 위치로 보이고, 이 안쪽 거는 주유소로 바로 들어가게끔 하는 선으로 보입니다.
이거는 주유소로.
쭉 연결해서,
이건 주유소로 가는 선.
네, 그러니까 이 안쪽에 있던 두 개의 선이 이렇게 주유소로 가는 것으로 확인됩니다. 이 아래쪽으로 들어가고요. 이렇게 연결돼서 쭉 지금 이 라인은 주유기 옆에 있는 라인까지 연결된 걸로 보여서 저 각 안에 라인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저, 저, 지금 공사하고.
그 위에 주유기와 아, 지하 탱크와 연결된 선이 이쪽으로 연결된 것으로 보이는 선을 확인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위에서 보였던 라인과 동일한 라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